안녕하세요. 낄낄깔깔 연구소입니다. 낄낄깔깔 연구소에서는 사회복지 행정에 대한 기본사항부터 초급, 중급, 고급 단계에 이르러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. 먼저 식재료비 지출건인데요. 자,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? 장기요양기관에서 편성된 예산을 가지고 집행하는 데 있어서 시군구에서 지적될 수 있는 사항들을 조금 기록을 해봤는데요. 식재료비 지출건인데요. 식재료비 지출건의 경우 구십 퍼센트 미만 집행? 네, 이거는 이제 잘못된 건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-, 집행이 되어야 한다는 내용이고요. 두 번째는 식재료비 예산 같은 경우에는 타 예산 과목으로 전용해서는 안 됩니다. 뭐 인건비나 기타 전출금을 전용해서 사용한다? 절대 안 됩니다. 식재료비는 무조건 식재료비로 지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 그리고 식재료비, 작년도 식재료비 수입 대비해서 지출해서 지출했는데 다 못 썼어. 돈이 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그렇게 남았어. 그러면 전년도 식재료 이월금 해가지고 예산을 올해 이월금 예산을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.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식재료비 예산은 무조건 식재료비 예산으로 써라, 그 얘기입니다. 다음, 차량 지출 관련된 건인데요. 센터를 자세히 보면은 센터에서 운영되는 차량들 명의가 센터 명의로 되어 있기도 하고 대표자 명의로 되어 있기도 합니다. 센터 명의로 되어 있으면은 집행, 어, 뭐 차량 유지에 관련된 비용, 어떤 비용이든 집행해서도 되는데, 대표자 명의로 되어 있으면은 시-, 차량 유지비를 제외한 할부, 보험료, 세금, 시설회계에서 지출해서는 안 됩니다. 네, 잘 보십시오. 그 다음에 센터 차량이든 대표자 차량이든 등록을 하셔야 하는데 등록이 안 됐어요. 그러면은 회계에 지출, 시설 회계에서 지출해서는 안 됩니다. 네, 그 다음 기타 전출금 지출할 때는 반드시 시군구에 보고하고 승인 절차를 거쳐서 지출하셔야 큰 문제가 없습니다. 다음, 기타 전출금 예산 편성할 때 다른 거 예산 지금 당장 써야 하는데 기타 전출금 예산을 무조건 많이 편성을 했다? 네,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우선은 센터 운영 점-, 제반에 필요한 그런 예산 먼저 편성하고 그것 먼저 집행하고 차후에 기타 전출금 예산을 편성을 해야 한다는 내용이고요. 예산 총계주의 원칙은 뭐냐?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이 모두 예산에 계상돼, 뭐 세입 어떤 건 잡고 어떤 건 안 잡고, 세출 어떤 건 잡고 어떤 건 안 잡고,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. 모두 예산서에 드러나야 한다. 그 내용입니다. 다음, 보고된 전산 결산과 실집행결산, 보고한 거하고 실집행한 거하고 결산이 다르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즉 예산 총계주의 원칙에 따라 세입과 세출은 예산에 항상 계상되어야 한다. 즉 전산 입력 금액과 실제 집행 금액과 동일해야 한다. 너무도 당연한 얘기입니다. 그렇죠? 다음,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상 세입 빼기 세출하면 뭐 이십 원, 삼십 원 나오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됩니다. 무조건 영으로 나와야 합니다. 만약에 잔여액이 발생됐어. 그러면은 전년도 이월금 예산으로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진짜 중요한 거 나와요. 식재료비는 전년도 식재료비 이월금으로 해서 작성한다. 즉 전용이 불가하다. 전용을 해서는 안 됩니다. 보호자가 뭐 식재료비 이거 냈는데 이거 음, 다른 과목으로 인건비로 쓰세요. 그렇게 그런 일이 없겠지만 그런 일이 있어도 해서는 안 됩니다. 또한 추경을 실시해서 세입 빼기 세출 예산 영으로 결산을 보고한다. 너무도 당연한 얘기죠. 예산 회계하시는 분들 너무도 당연한 얘기입니다. 다음, 입소자, 이용자의 개인적인 약제비는 시설회계에서 등록이 불, 이건 좀 아리송했을 텐데요. 시설회계 과목이 아예 없어요. 개인적인 약제비는. 네, 그래서 뭐 다른 예수금 통장이나 개인, 개인 체크카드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권하고요. 단, 시설 입소, 시설 이용자의 공통사용 물품 있죠? 네, 상비약 같은 거, 어, 뭐, 뭐 물파스, 뭐 회스탈, 두통약 그런 것들은 구입이 가능하다. 그 다음에 입소자 사망으로 부조금 형식의 시설회계 지출 안 됩니다. 안 돼요, 안 돼. 그 다음 후원금 지출 관리 철저. 자, 비지정 후원금 지출 금지 항목을 유의하십시오. 네, 영수증 관리 철저히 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시정명령 행정처분 대상 시설에 대해서는 뭐 식재료비 부적정, 뭐 차량 지출 부적정, 시설별 여익금액 별도 안내, 네, 이런 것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, 장기요양기관을 잘 운영을 하셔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질 좋은 정말 좋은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